아, 오늘은 티디디 삼 해볼 거예요. 일단 처음엔 노래로. 소리 좀 켜놔야지 들을 수 있지. 준비? 안 들어. 뭔지 모르겠다, 일단. 진짜, 아우, 이거는 다시 기억을. 아, 진짜 이거는 두 배속으로? 얼마나 두, What? 못 맞췄. 오, 소리 커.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싫어. 잘 구현해놓은 거. 이거 가장 잘 구현해놨어. 목이 이렇게 떠는 건, 와우! 저 엄청 떨어. 와우. 와우. 에이, 이상한 노래. 이상한 노래. 정말. 다시, 같이 좀, 시작. 들고, 피고. 오케이. 어떠냐, 얘들아. 나 따라 해라. 얘들 뭐야? 야, 나 좀 따라. 나 따라해, 나 따라해, 빨리. 나 재밌는 거 해볼까? 이거 할까? 뭐 좋지? 이게 낫지. 오. 아, 아, 이거, 아, 아, 이게 뭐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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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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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진짜 떠는 걸. 이거 뭔 노래인지? 뭐가 좀 빠를까요? 와우. 또 느리다, 이거는. 음, 한, 나 매트 왜 틀어? 야, 매트 틀지 마. 토드.
이, 진짜 이건 안 다니다. 오케이는 나 무슨. 이 정도는 만족 안 한다. 뭐야, 끊었어. 좀 뭔가 현란하면서도 이거밖에 없는데. 진짜 현란. 진짜 현란. 진짜. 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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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가자, 이제. 아닌가, 아직. 이거는 시작일 뿐이야. 나, 너도 제발 좀 하라. 제발 좀 오늘 따라해줘. 이런. 자, 그렇다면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가자. 야, 나 춤 왜 안 춰? 들고 춤춰. 이게 춤은 아니지. 대단한 거 뭐야. 유, 둥, 쿵쿵쿵쿵. 빨라. 뭐야 이게 디야 디디디디디 영 점 영 배속. 금, 어, 라라. 뚜뚜뚜뚜. 얘들아, 너희들이 좋아할 만한 대충 춤을 알아냈어. 보여줄게. 히트. 같이 춤춰. 빨리. 빨리, 빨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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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상한 노래잖아. 파란색 좀 마음에 든다. 흰색. 빨간색. 퓨. 응? 부스터 나오는 건 뭐, 어떤 거? 노란색이 그래도 좀 낫다. 짠, 회오리, 킥. 어, 그거다, 카트라이더. 전차가 아주 대단한 드리프트를 하고 있어. 이쪽에 보니까. 아, 두 개 됐구나. 아, 이제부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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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얘 얼마나 더 한 거야, 이건? 마브스. 엔아이씨 마브스. 음, 음, 좀, <laughs> 잠깐만. 뚱, 너는 뭘 팔고 또 나 근데 도대체 얼마나 이 게임을 플레이? 리미티드잖아 이거. 이런 리미티드. 리미티드는 너무했다. 살 게 없어! 이런. 안 돼. 달리자. 음, 나 이거 빠를 줄 알았는데. 빠르진 않네. 뭔 춤이야, 얘. 잠만요. 나, 나도 돌아 닦아치워. 야, 노래야! 차라리 내가 낫다. 잠만. 이걸 키고 에프엔에프로 돌아가. 치고는 무슨 치는 것까지는 안 해도 돼. 근데 이게 그냥 음만 맞춘 거였어요. 음, 음, 음. 이건데? 아, 그러네. 똑같네. 자, 이게 기억상실증. 기억상실증처럼 보이는 초. 기억상실증이다. 이것이 바로 기억상실증 같은. 진짜 그런데? 내 캐릭터 안 바뀌었네. 다행이다. 아유, 이상해. 뭐야, 이건 또. What? 음, 오, 눈 봐. 눈, 눈, 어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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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여기서 토드에서 보프, 보프 목소리는 이거 꼭 그건데? 뭐였더라? 선배. 나 선배 없나, 여기? 응. 나, 나 좀 따라해줘. 진짜 이것들. 하고 있어. 그렇다면 이거다. 제발 따라해줘. 현란한 거. 이게 가장 유명했어. 어, 이거 펌프다. 오씨. 잠깐만! 이런. 아까 그거 하고 싶단 말이야. 아까 뭔데? 어떻게 한 거야? 막 펌프였는데. 펌프. 이건 펌프고 진짜. A. 잠깐만, A, B, C 이순인가? 아닌데. 풀지 발전. 우와! 알고 있어. My God! Oh my God. My. 좀 빠르게 하자. 어떠냐, 이것이. <laughs> 좀 웃기네. 진짜 웃기다. 마이트 워크.
이상한 노래인데? 아까 했던 게 뭐지? 끈 알라딘. 아니 이게 왜 이래? 이상해. 카트라이더 어디서 해봤는데. 이상한 노래인데. 오? 어, 불이야, 불. 불이다, 불. Wow, fire. Fire. 불이다, 불. 불이라는 것이야. 이거 대단해. 아, 제발 좀 따라해줘. 잠깐만, 나 따라올 사람 없나? 음. 자, 그럼 넣어봐.